Let's go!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yemmafam 여러분. 옘마랑 아기 때 초등학생 때부터 알고 지냈던 사이라
가족 멤버랑 같이 다니고 있어요. 어머니도 있고 형부도 있고. 여기 너무 예쁜 게 열려가지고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어, 여기 새로 오픈했나 봐요. 안녕하세요.
새로 오픈한 가게라고 합니다.
가자. 너무 이쁘다. 여기 앉게 되는 건가, 우리는? 처음에는 일반 브런치 카페인 줄 알았지만 메뉴를 보니 베트남 음식을 파는 곳이었어요. 그래서 여기가 어딥니까?
여기는 이제 bánh bèo이라는 곳, 뭐라고 해야 되지? Bánh bèo를?
만배요.
쌀가루에다가 어 비스무리한 분
떡 비스무리한? 여기 아신 지는 얼마나 됐어요?
어머니가 꽤 잘 알고 계시는 라서 맛집이라고 합니다.
어,
벤탄시장 바로 옆이라고.
어 여기 호치민통 가족이 소개시켜주는 베트남 어 찐맛집 어, 여기입니다.
식당. 네.
신기. 어, 많고 이게.
Với lại đứa nào muốn ăn bún mì gia đình này đi. Cái gì vậy? Ngon lắm. Ở đây ở đây bán mấy chục năm rồi.
음, 음, 매고, 음, 행앙.
Bún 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이거는 nước 찍어 드시면 되시고요.
음.
어때? 그게 안에 이렇게?
아,
음. 뭐가 들어가 있는 거야?
이게 이가 뭐냐면은 이제 돼지고기 얇게 썰어서 말린 거고, 그다음에 안에 향채들, 그다음에 이제 얇은 쌀국수가 들어있어요.
메이랑. 음. 음. 음.
다이어트 하신 분들한테 강추.
<laughs> 네, mắm.
엄마, 엄마.
이거는 굉장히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음식이에요.
음. 미미 언니는 이거 못 먹는다며.
저는 못 먹어요. 정말 싫습니다. 네. 냉장고?
Cho em miếng rau muống bào đi chị ơi. Cho em dĩa rau muống bào trộn đi anh.
아이시죠.
맛있어. 이거는 사탕수수 이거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음. Bún mì. 이거 진짜 맛있다.
Với nem, với nem, nem nem cũng là thịt đó, thịt.
Nem, 어.
이거는 뭐라 그래야 되지?
Nem.
동그랑땡 비슷한.
너비아니 같기도 하고 산적.
너비아니, 네 맞아요.
Nem á, nem quết, à, thịt quết, thịt heo quết.
너비아니랑 비슷한 건데 이거는 안이 대부분 그 뭐냐 돼지고기 갈아가지고 양념하고 나서 꼬치에 꽂아서 숯불에 굽는 그런 숯불구이 너비아니랑 비슷한 겁니다.
음. 국. 음. 입맛 일단 부어보고.
보고
근데 bún thịt nướng 만 먹었는데 bún 어 bún mì는 또
몸, 몸, 몸 끝났어요.
오버.
오버. 맛있어.
이거. 확실히 말린 돼지 껍데기가 들어가 있어서 식감이 매우 좋았어요.
어때요?
그리고 다른 비빔 쌀국수에 비해 담백했어요.
끝났지? 끝.
음,
bánh bèo. 응.
이것도 그냥 쭉 부으면 되잖아.
응. 고추는 필수입니다. 야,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이 정도?
어.
베트남은 피쉬 소스를 넣어 먹는 음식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 여기 이 집은 다 메이가 들어가 있네. 이거는 햄. 딴 거는
이 집 반베오는 다른 집에 비해서 녹두 페이스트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 있었어요.
<laughs> 끝났어. 맛있죠?
와, 진짜 신기하다.
맛있죠?
음.
맛있지?
입에 그냥 싹 없어지는 음.
싹 없어지. 따봉.
오늘 미미 어머니가 소개하신 맛집은 다양한 쌀국수와 베트남 음식이 있는데 모두 평균 이상의 맛이었어요. 마치 수십 가지의 음식을 팔고 있는 분식점에 갔는데 모두 하나같이 다 맛있는 그런 느낌이었답니다. 방문한 식당은 호치민 여행의 메카 벤탄시장 근처에 있으니 접근성도 좋습니다.
근데 이게 더 맛있어. 너무 오랜만에 먹는다. 여러분, 다음은 이제 어디로 가는 건가요?
비밀.
비밀? 비밀?
아, 너무 졸려.
아, 누가 그렇게 많이 먹으래?
내가 먹고 싶어서 먹냐? 맛있잖아.
결국에는 구찌 매장에서 하나 봐두긴 했는데 Keeping, 아이 쇼핑을 먼저 한 다음에 그 중에 제일 좋은 걸로 골라야지.
일단 keeping. 네, 그다음에
그래서 이번 아이 쇼핑은 디올.
어, 디올 여기 있어?
디올 저쪽에 있는 거 아니야?
아, 여기 있었거든?
아, 옮겼다고? 갑자기 그 비옴.
들어가서 보자.
응, 일단 저기 들어가서 본다.
차 들어가 저기 앞에다가.
이거 많이 비올 것 같은데? 그 앞에다 세워야 될 것 같은데?
그래.
어쨌든 상황 설명 정리.
여러분, 제가 디올 매장 갔는데 <laughs> 가격이 너무 사악해서.
와, 빨리 가! 카메라 지켜야 돼. 비 온다! 와, 갑자기 이렇게 떨어진다고 비가? 기다리고 있음. 어, 시원해. 어, 제일 시원한 것 같아요.
냄새 좋아.
냄새도 좋아. <laughs> 아, 여러분 진짜 갑자기 비 확 쏟아졌다가 지금 진짜 거의 오 분 만에 날씨 급변.
오 분도 아니야.
와,
저쪽에 지금 비 오고 있어.
그러네. 저쪽은 아직도 비 오고 있어요. 이쪽만 안 오고 있는 거야. 어때요?
저는 결국 구찌를 샀습니다.
결국 가방 하나와 갑자기 충동 구매로 한 지갑 <laughs> 충동 구매했어.
구매로 한
<laughs> 잘 쓰세요. 사진 찍어줄게. 아, 그럼 다음에 또 봐요.
다음에 또 봐요. 빠이빠이.
바이.